왜 이란 여행을?
누군가한테는 최고의 여행지고 누군가한테는 최악의 여행지인데 궁금하잖아요.
예.
그래서 보름 동안 있으면서 숙소에서 자는 게 저는 삼 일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소개해준 자기의 친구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소개해준 택시기사의 집, 뭐 이런 식으로 자서.
음, 예. 안녕하세요. 플라잉 아재입니다. 아, 항상 인터뷰할 때 어, 외국 분들을 모셨는데요. 오늘 특별하게 예, 한국에 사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이분과 함께 어, 여행에 관한 질문을 드릴 건데요. 예, 일단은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 한국에 살고 있는데요. 어, 직장 동료들과 주변 사람들로부터는 반쯤 이란인이라고 또 외국 사람 취급을 받고 있는 예, 소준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이렇게 오프닝을 갖다가 아주 화려하게 해주셨는데요. <laughs> 떨립니다. 아, 말씀 워낙 잘하셔가지고, 예.
아, 괜찮습니다. 예, 뭐 이게 아니 근데 그 원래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 하면은 떠는 게 정상이에요.
네.
저 같은 사람이 비정상이지.
<laughs> 그렇습니까?
예, 제가 이상한 거지. 예.
여행을 좋아하신다고 전 들었거든요.
예.
아, 어느 나라 쪽에 여행을 해보셨나요?
사실 여행을 진짜 많이 다니신 분들이 들으시면은 웃으실 수도 있으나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열 개국 조금 넘게 다닌 것 같긴 한데, 일본을 시작으로 해서 미얀마를 갔다가 미얀마에서 이란을 갔다가 대만도 갔었고 조지아도 갔었고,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축구 보러 뭐 여기저기 좀 돌아다녔었고 뭐 그런 여행들을 좀 다녔네요, 제가.
아니요. 음, 음. 네, 아우, 참 여행을 많이 다니셨는데요. <laughs> 오늘 이렇게 뵙자고 한 거는 어찌 보면 이란 여행 때문이거든요.
예, 예.
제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될지는 몰랐어요. 항상 제가 이란 여행을 갔다고 한다면 항상 이렇게 물으시는 게 있어요.
그쵸.
무슬림이세요? 아니면 이란을 가세요? 왜 이란을 갔었어요? 라고 묻거든요.
그쵸. 왜? 라고 사람들이 많이 묻죠.
예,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게 될지 몰랐어요.
예.
왜 이란 여행을, 어떻게 이란 여행을 가시게 되셨나요?
뭔가 좀 리프레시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너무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이어서 어디로든 떠나고 싶었는데 서점에 가서 여행 에세이를 읽다가 캄보디아 여행 에세이였거든요. 글쓴이와 어떤 프랑스인이 대화를 나눴는데 프랑스인이 자기한테 그랬대요. 이란을 추천을 하면서 누군가한테는 최고의 여행지고 누군가한테는 최악의 여행지인데 너한테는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너 이란 한번 생각해봐.
음,
라면서 추천을 했다라는 글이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 궁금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론리 플래닛이라는 그 가이드북이 있죠.
예,
거기 보면은 여행을 갔을 때 봐야 하는 것들, 경험해야 하는 것들, 뭐 top 텐 뭐 이런 식으로 소개가 돼 있어요.
네,
보면은 어디를 가라, 뭘 먹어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란은 이란 사람들을 만나라가 일 번이었어요. Meet Iranian People이 일 번이어서 어?
음,
이거 되게 궁금하다.
라고 생각해서 그냥 이란을 가야겠다고 그때 마음을 먹었어요, 저는.
어, 명소에 가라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사람을 만나라.
예, 예.
근데 저는 지금 그게 이해가 확 되거든요.
그쵸. 이란 사람들 되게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예, 예,
이거 한국이랑 중국이랑 반반 섞어 놓으면 너네 같다고. 어. 기질적으로 뭔가 참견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어, 밝고 노는 거 좋아하고 목소리 크고 막 이런 것들이 어, 한국인들은 어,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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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느껴본 사람 입장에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지금 생각해 보면.
음, 음. 친절 베푸는 거 되게 좋아하고. 예.
예, 그렇죠. 저는 이렇게 뭔가 형상화할 수 없- 없었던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걸 이렇게 표현하니까 그게 딱 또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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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선뜻 그래도 이란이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 그랬거든요. 어, 이란에 여행을 간다고 마음을 먹었지만 뭔가 선뜻 이게 가야겠다는 생각보다는 걱정이 조금 많이 앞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나름대로 정보를 수집해서 가긴 했었는데 혹시 망설여지진 않으셨나요?
네. 예. 보통 이란 여행을 갈 때 가장 망설이는 건 그거죠. 나중에 미국 갈 때 좀 힘들어진다.
네.
근데 저는 그 생각이었어요. 아니, 전 세계에 나라가 이백 개가 넘는데 뭐 이- 미국 안 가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그냥 쿨하게 결정을 해가지고 그냥 그거는 너무 쉽게 사실 해결이 됐고 무서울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저는.
음, 어, 음,
저도 이제 정보 같은 것들을 좀 취합을 하고 얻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치안도 되게 괜찮고 일단 사람들이 친절하다 그러니까 그러면 궁금하다라는 생각이 우선이었지 무섭다라는 생각은 저는 해본 적은 없어요.
예, 네,
여행을 갔을 때도 여행자들이 많이 쓰는 그 카우치 서핑 앱을 저도 이제 갖고 갔었는데 보름 동안 있으면서 숙소에서 잔 게, 그러니까 호텔 같은 데서 잔 게 제가 저는 삼 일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거기 카우치 서핑으로 만난 친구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소개해준 자기의 친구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소개해준 택시기사의 집, 뭐 이런 식으로 자서
음, 네. 저는 이해가 되는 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들 뭔 얘기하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가서 뭔가 이것도 사람마다 여행을 즐기는 방법이 다 다르지만은 현지인들하고 어울리는 데에 거리낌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꽤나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네.
꽤나.
저는 어디 초대를 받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집에 지내고 있는데 너 거기 며칠 있을 거야? 딴 사람이 물어요. 그러면 아, 네, 여기 한 삼 일 정도 있을 거야. 아, 그거 끝나고 우리 집에 와.
맞아요. 예, 맞아요.
<laughs> 또 저 집 가면 어, 우리 친척집 저기 있는데 저기 가.
예, 진짜 그래요. 맞아요.
뭐라고. 네 다음 여행지 어디야?
예,
이러면 아, 저 시라즈로 갈 건데. 아, 시라즈에 내 친구 있다.
맞아요.
거기, 거기서 묵어.
예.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예.
진짜 그래요. 예. 저도 시라즈 갔을 때 그래서, 그러니까 이스파한에 갔을 때 이스파한에 있는 친구가 시라즈에 있는 자기 친구를 소개해줘가지고 거기서 또 제가 자고, 예.
예.
그 친구가 민준이에요.
그래서 아, 그랬구나.
<laughs> 저희를 연결을 해준.
예, 아.
아, 민준아 고마워. <laughs> 진짜 이란 여행을 하면서 그렇게 딴 나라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경험들을 똑같이 느끼셨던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제가 굳이 세 번이나 간 거고, 예, 갈 때마다, 갈 때마다 새로운 것 같고, 이란이라는 나라가 땅덩어리가 워낙에 넓으니까 저희가 못 가본 데들이 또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거 구경하는 재미들도 있고, 물론 뭐 어딜 가든 좋은 사람도 있으면 나쁜 사람도 있고 하긴 합니다만, 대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이란 사람들이랑 어울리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네, 맞아요.
예, 심지어 영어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 어떻게든 돼요.
예, 제가 영어를 못합니다.
예, 그리고 그들의 영어를 할 줄 안다라는 그 기준이 시장에서 헤매고 있으면은 도와주러 와요.
<laughs> 예.
저희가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여행자라는 걸 알고 이란 사람들이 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제가 Can you speak English? 라고 물어보면 Yes라 그래요. 그럼 뭐라 뭐라 물어봐요. 못 알아들어요.
예, 어.
그래서 자기가 못해.
<laughs>
그러면은 옆에 있는 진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요.
예.
그럼 그 사람을 통해서 도와줘요.
예.
저는 테헤란 그랜드 바자르 갔을 때 그런 경험도 있었고, 예.
음.
일단 도와주겠대요.
예, 맞아요.
예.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예, 막 유심 데이터가 다 떨어졌어요.
예. 예.
이 카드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저는 여행자라서 없어요. 어, 걱정하지 마. 내 걸로 해줄게. 심지어 샌드위치 가게 직원이 갔다 와서 그냥 해줬어요, 저한테.
예.
얼마 주면 돼? 아니요, 됐어. 그냥 그냥 <laughs> 해가지고 도움도 받고, 어, 진짜 약간 눈물 나는 경험들을 많이 했죠.
예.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친구하고 여행하다가 친구 차가 펑크 나서 빠졌어요. 빠져가지고 한 시간 만에 동네 사람들 다 와가지고 <laughs> 지나가는 군인들도 와서 그 차를 건져주는데 두 시간 걸렸는데 완전히 뻘에 다 묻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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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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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렇게 난리가 났는데도, 예.
그거 다 도와줘요. 이란 사람들은 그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집에 초대할게. 제가, 제가 대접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해주겠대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런 식인 거예요. 그래.
어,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이것도 일반화할 수는 없는데 일단 저희는 그런 공통적인 경험들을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아까 그런 얘기 들을 때 정말 공감이 많이 갔거든요.
네, 네, 네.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이런 얘기하면 꾸며내지 말라고 왜, 왜 그렇게 과장돼서 얘기하냐고.
아, 안 믿어요. 네. 근데 과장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예.
진짜 그런 경험을 해요.
예.
예. 다만 이제 좀 약간 경계심을 좀 많이 갖고 다가가는 분들은 일단 자기도 마음이 안 열려 있으니까 그 저, 저쪽에서 이제 딱 주려고 하는 그 호의를 받기도 좀 사실 힘들겠죠.
예, 그렇죠.
물론 그것도 조심을 해야 되긴 해요.
그렇죠. 예, 그렇죠.
다 호의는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외국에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기 방어라고 하죠. 예, 지나친, 예, 지나친 친절을 하면 어, 이 사람은 왜 이러지 하는 그런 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 그나마 이란에서는 그런 경계를 조금은 풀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게 필요합니다. 의심은 한번 해보긴 해야 돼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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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예, 예.
저한테 너무 잘해주고 숙소 또 자기들이 다 이제 해주고 되게 말로 할 수 없는 경험들을 많이 했죠.
다음 이야기.
제가 왔다 그러니까 거기 그 지방에 있는 뭐 무슨 지역 유지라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런 사람들 다 몰려 나와가지고 예, 예, 그 어, 돌아다니다가 그 이란은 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저하고 비슷한 경험 있어요, 저도. 예.
군인 두 명이 나와서 너희들은 수상한 사람들이다. 와라. 같이 돌아다니던 그 친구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예.
아니 얘들은 그냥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검사를 해야겠다는 거예요. 잠깐만 한국 사람 대신 하라는 거예요. 엄청.